언니, 저 왔어요. <laughs> 뭐 하세요?
이번 달 가계부 좀 정리하고 있었어.
언니도 요새 많이 힘들죠? 저희 집도요, 매달 적자예요. 쓰는 것도 없이 뭐가 그렇게 많이 들어간지 모르겠어, 정말.
<laughs> 아니, 쓰는 게 왜 없어. 주인애는 쇼핑도 자주 가고 외식도 자주 하고 그러잖아.
그런가? <laughs> 그러네.
아휴, 푸름이 생일 파티만 했어도 이번 달은 근근히 버틸 수가 있었는데 그 생일 파티도 취소되고.
그러게 말이에요. 우리 애들도 실망 많이 하더라고요. 그런데 푸르미네는 생일날 왜 아빠랑 시골에 간대요?
어머, 그게 무슨 소리야? 애들이 못 와서 취소됐다 그러던데?
네? 주희 말로는 푸르미가 생일날 어디 간다는데요?
그래?
아, 형수님. 아, 안녕하세요.
네. 마침 잘 왔네요, 푸름이 아빠. 먼저 물어볼게요. 저기 푸름이 생일 말이에요.
주말에 어디 가시죠? 그래서 파티 취소된 거 맞죠?
예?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주희랑 주혁이가 어디 간다고 하던데?
주희랑 주혁이가요? 우리 아무 데도 안 가는데?
Download Joy Video to exclusive content.